안녕하세요. 몸의소리입니다. 진료실에서 이런 말씀 자주 들을 때가 있죠. 선생님, 밤에 잠이 안 옵니다. 연세 드신 분들 중에 이런 고민 많습니다. 사실 옛날에도 불면으로 고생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나라를 다스리던 왕들입니다. 오늘은 세종대왕과 정조의 잠 이야기로 숙면의 비밀을 함께 풀어볼까 합니다. 세종대왕은 늘 백성을 걱정하며 밤늦게까지 일했습니다. 실록에는 새벽까지 경서를 읽었다는 기록이 많죠. 그 결과 눈병과 두통, 피로에 시달렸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만성 피로와 불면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세종은 잠들기 전 나름의 루틴을 만들었죠. 기도문을 읊거나 몸을 따뜻하게 덮으며 마음을 가라앉혔습니다. 현대의학으로 보면 이건 이완요법에 가깝습니다. 몸이 서서히 따뜻해졌다 식으면서 멜라토닌이 분비되거든요. 따뜻한 찬물이나 족욕이 도움이 되는 이유도 같습니다. 정조는 달랐습니다. 새벽형 인간이었죠. 밤 10시 전에 잠들고 새벽 4시에 일어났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규칙을 지켰습니다. 수면의학에서도 가장 강조하는 게 바로 일정한 수면 리듬입니다. 몇 시간 자느냐보다 언제 자고 일어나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 몸의 시계가 일정해야 숙면이 가능하니까요. 결국 왕들도 스트레스와 피로 속에서 자신만의 리듬과 마음의 안정을 찾으려 했습니다. 그게 바로 숙면의 기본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 잠이 잘 안 온다면 약보다 먼저 리듬을 돌아보세요. 세종처럼 따뜻하게 몸을 데우고 정조처럼 일정한 시간에 잠드는 습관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잠은 억지로 자는 게 아니라 몸이 기억하는 겁니다. 오늘 밤은 하루를 잘 마무리했다는 마음으로 눈을 감아보세요. 그게 바로 옛 왕들이 찾던 최고의 수면제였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